일심 안 일심 안 읽고 싶는 거 뭐가 더 기분 나빠?
저는 뭐 상관없어요.
둘 다 기분 안 나빠요.
음, 그냥 뭐.
둘 다 기분 안 나빠요, 진짜로. 제가 둘 다 많이 해서 기분 안 나빠요. <laughs> 제가 진짜 연락이 잘 안 돼요.
맞아요.
죄송합니다.
답답해요.
아니 근데 사실 저는 아이에스에프피여서 통화가 무서워요, 좀.
아니에요. 얘기 안 해도 돼요. 왜?
약간 아 모르겠어. 그리고
무슨 일이 있으니까 약간 전화한 것 같, 뭔가.
아 뭐 그것도 있고 저 통화 별로 무섭고요. 그러니까 막 진짜 형이 형은 또 영상통화 많이 걸잖아요.
음.
근데 영상통화 좀 무서워해.
왜?
아 그냥 좀 무서워요, 통화.
저는 약간 저 문자보다 통화가 좋아요.
아니 그 그냥 통화가 아니야. 맨날 영상통화야.
맞아.
무서워. 아, 난 전화 안 했으면 좋겠어요. 근데 제가 진짜 신기한 거잖아요. 형 이에스에프피잖아요. 저는 한 개 다르잖아요.
음, 음,
제가 ISFP 나무위키에서 찾아보다가 영서도 이에스에프피거든요.
음.
둘 똑같아요.
음.
제가 가장 편하게 느끼는 MBTI가 이에스에프피래요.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?
근데 되게 불편해 보이던데?
나 형이랑 있을 때?
어.
아니에요.
아니, 근데 문자보다는 전화가 편하지 않나?
아니 아니에요.
왜냐면 문자는 손가락이 귀찮아요. 이거 치기가.
아 통화
그래서 통화로 하면 말로 이제 다 얘기하면 되니까.
통화 좋죠.
음.
통화 좋은데 모르겠어요.
그래서 저는 약간 좀 끈질겨요. 통화 안 받으면 또 한 번 전화를 한 번 더 해요.
아 그니까요. 왜 이렇게 끈질긴지 모르겠어요.
저는 한, 일단은 무조건 두 번은 통화해야 돼요.
<laughs> 끈질겨.
그리고 저희 어머니한테 통화할 때 어머니가 통화를 이렇게 길게 하신단 말이에요. 이제 이모랑 통화하시면 그래서 어, 또 누구랑 통화 중인가 하고 그게 카톡으로 카톡으로 보내면 안 가고 문자 메시지로 이렇게 보내면 진동이 울린단 말이에요.
네. 또 걸어? 어, 어.
그래서 엄마, 엄마, 엄마 하다가 계속 그냥 맞춰 다다다다다다다다 그러면 엄마, 엄마 무슨 일이 있나 싶어서 끊고 어, 나 통화 중이었다.
<gasps> 왜 그래? 왜 그러는 거야? 그러니까 심지어 한결 형은 그 우주유저여서 그 카톡으로 저 카톡 아무한테도 보이스톡 페이스톡 올리 저 절대 없거든요. 근데 그 소리 얘기했어요. 형한테 딱 영수 오면 띵드등등 그래서 너무 무서워. 그럼 우선은 뭐지?
왜 무서워?
뭐지 이거? 왜 저랬지? 형이 왜 무섭게 걸었지?
근데 막상 받아보면 아무 일도 없고.
막상 받아보면 뭐하냐? 뭐하냐가 첫마디예요.
그 소리 무섭대.
모든
<laughs> 아니 왜 이 소리가 왜 무서운 거야?
아, 나도 그냥 차라리 페이스타임이 왔으면 좋겠어.